삼십이 기가바이트 램, DDR5와 DDR4의 성능 비교 실사용 영상을 소개합니다. 두 램의 실제 성능 차이를 집중적으로 다룹니다. 오 위입니다. G.SKILL Trident Z5 RGB 삼십이 기가바이트 DDR5 육천 CL36 램 두 개 세트. 고사양 작업과 게이밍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부드럽고 빠른 성능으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DDR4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으로 데스크탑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빠른 속도로 쾌적한 PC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비티즈 삼성 칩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. 강력한 성능을 위해 DDR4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로 동작합니다. 넉넉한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쾌적한 PC 환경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마이크론 Crucial 노트북 DDR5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성능과 빠른 속도로 노트북을 업그레이드할 기회입니다. 오십삼 퍼센트 할인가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DDR4 데스크탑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빠른 속도로 PC 성능을 향상시키세요. 합리적인 가격 삼만 팔천오백 원으로.